안녕하세요. 오늘은 아이돌 메이크업을 해볼 거예요. 제가 참고할 아이돌은 에스파의 윈터인데 윈터님의 발그레한 블러셔와 또렷한 아이라인을 한번 따라해 볼게요. 우선 스킨으로 톤 정리를 먼저 해주세요. 촉촉한 앰플로 베이스가 잘 먹게 쫀쫀한 피부를 만들어줄게요. 본인보다 한 톤 밝은 파운데이션으로 한 겹 발라줄게요. 눈 감아주세요. 얇게 발리는 파우더로 우선 눈두덩이 유분기를 좀 제거해줄게요. 모델님 같은 경우에는 피부가 밝고 하얗기 때문에 머리 컬러나 눈 컬러나 혈색을 보시면 쿨 톤에 가까워요. 윈터님은 웜 톤이시지만 모델님에게는 쿨 톤 메이크업을 해드릴게요. 같은 베이스로 눈 아래에도 연결해줄게요. 눈 감아주세요. 눈에 음영감을 더해서 무대 조명에도 날아가지 않게 또렷함을 잡아줄게요. 위치는 아이라인 가깝게 쌍꺼풀 안쪽에 해주시면 돼요. 앞에 한번 볼까요? 납작한 브러쉬로 아이라인 가이드를 먼저 그려줄게요. 아래 볼까요? 속눈썹 사이사이에도 살짝 발라서 연결감을 줍니다. 앞에 볼까요? 아래 볼게요. 아래 볼게요. 뷰러는 속눈썹 뿌리 가까이 바짝 대주시고 살짝살짝 집어서 바짝 올라가게 해주세요. 앞에 한번 볼게요. 아까 그려놓은 가이드를 따라서 우선 펜슬 아이라이너로 또렷함을 잡아줄 거예요.
3C 펜슬인데 애쉬빛이라 부담스럽지 않게 음영을 줄 수 있더라고요. 앞에 한번 볼게요. 눈 감을게요. 붓펜 아이라이너로 점막 사이사이 채워주시고 아까 그려놓은 아이라인 가이드를 따라서 한 번 더 또렷함을 잡아주세요. 앞에 한번 볼게요. 시원한 아이돌의 눈매를 표현하려면 살짝 긴 듯하게 아이라인을 빼주세요. 그 다음 아이돌의 속눈썹을 붙여줄 건데요. 요즘 아이돌도 보니까 너무 쫑쫑쫑한 가닥은 안 하시더라고요. 저는 깜빡 속눈썹을 이용해서 살짝 포인트만 줄 거예요. 제가 지금 두 가지를 들고 있는데요. 10mm랑 11mm를 섞어서 해줄게요. 피카소의 속눈썹 빗을 이용해서 본인의 속눈썹과 인조 속눈썹을 같이 연결시켜 줄 거예요. 아래 한번 보세요. 블랙 마스카라를 이용해서 이 속눈썹들을 또렷하게 표현해 줄게요. 투명 마스카라를 이용해서 속눈썹 결을 잡아주고 지속력을 높여줄게요. 라이터와 나무꼬지를 이용해서 속눈썹 컬링을 더해줄 거예요. 아래 한번 볼게요. 이번에 웨이크메이크에서 나온 신상인데요. 크림 종류와 글리터가 같이 있어서 아이 메이크업과 블러셔를 함께 할 수 있어요. 아래 한번 볼까요?
손으로 글리터를 톡톡 올려주시고 브러쉬로 경계만 블렌딩 해주면 원하시는 자리에만 글리터를 얹을 수 있어요. 아이 메이크업이 어느 정도 끝났으면 스틱 베이스를 1차 썼던 리퀴드 베이스와 섞어서 2차 베이스를 들어갈게요. 2차 베이스를 할 때 빼먹기 쉬운 코 옆도 같이 신경 써서 해주세요. 2차 베이스에서도 가려지지 않은 잡티는 맨 마지막에 메이크업이 끝난 후 컨실러로 가려줍니다. 이거는 스틱 쉐딩인데요. 아이돌들은 무대에서 조명을 받기 때문에 윤곽을 잡기 위해서 스틱 쉐딩을 해줄 거예요. 쉐딩의 영역은 아이돌의 경우 광대를 감싸서 눈 동자가 끝나는 지점 전까지 해주시면 돼요. 또 쓸고 내려와서 턱 라인을 따라 가볍게 쉐딩해줍니다. 아까 썼던 웨이크메이크 제품에 있는 크림 치크를 이용해서 블러셔를 해줄게요. 퍼프에 잘 묻히신 다음에 손등에 두 번 정도 양을 덜어주세요. 눈동자 아래에서 아까 했던 광대 쉐딩을 따라 옆으로 지나가줍니다. 아이돌 메이크업에서는 아이 메이크업 다음으로 블러셔 메이크업이 제일 중요해서 공들여서 두드려줄게요. 파우더를 이용해서 뽀송하게 피부를 픽싱해줍니다. 이때 눈썹이 잘 지워지시는 분들은 눈썹 결의 방향 반대 방향으로 먼저 쓸었다가 다시 결 방향으로 한번 쓸어주시면 지속력이 훨씬 좋아지세요. 다음 가루 타입 쉐딩으로 한 번 더 윤곽을 잡아줄게요. 쉐딩 파우더에 밝은 색깔을 이용해서 코도 오똑하게 세워줄게요. 오프라의 하이라이터를 통해서 코를 조금 더 오똑하게 세워볼게요.
코끝은 이런 조그마한 총알 브러쉬를 사용하면 조금 더 화려하게 코끝을 살리실 수 있어요. 그리고 눈썹을 그려줄게요. 우선 파우더 타입 눈썹으로 눈썹 안을 색칠해줄게요. 이 작업을 하셔야 조명에도 살아남는 눈썹을 그리실 수 있어요. 그 다음 눈썹에 비어있는 부분을 브로우 펜슬로 결 방향대로 살살 그려주세요. 밝은색 브로우 카라로 눈썹 결을 따라서 눈썹 결까지 밝게 밝혀주세요. 눈썹 털이 얇아서 잘 안 되시는 분들은 저처럼 다이소에서 스크류 브러쉬 하나 사셔서 이렇게 덜어내서 사용하시면 좋아요. 제가 지금 눈에 섀도우, 글리터, 아이라인, 속눈썹까지 해놨어요. 이제 대망의 하이라이트 애교살을 할 거예요. 위에 한번 볼게요. 그냥 밝은색 컨실러 펜슬을 쓰셔도 되고요. 컬러그램에서 애교살 전용 살구색 펜슬이 나와요. 이런 제품들을 이용하시면 훨씬 쉽게 애교살을 창출하실 수 있어요. 그 다음 파우더 타입으로 한번 코팅해주면 지속력도 좋아지고 훨씬 더 뽀용한 애교살을 얻으실 수 있어요. 조그마한 총알 브러쉬를 이용해서 눈 밑 삼각존에 음영을 줄게요. 여기 총알 브러쉬에 남아있는 잔량으로 애교살 음영도 같이 넣어주세요. 디어달리아의 액체 글리터를 사용해서 애교살에 반짝이를 넣어줄게요. 위에 볼까요? 애교살 전체적으로 넣으시면 과한 느낌이 들 수 있어서 동공 아래를 중심으로 양쪽으로 펴주세요. 아까 썼던 크림 블러셔를 이용해서 피부 광과 색감을 조금 더 더해줄 거예요. 이런 브러쉬에 묻히셔서 눈 밑 광대, 그리고 윈터님을 보면 항상 코에도 블러셔를 같이 하시더라고요. 코에도 같이 블러셔를 해주시면 귀여워 보이는 효과와 중안부가 짧아 보여서 어려 보이는 효과를 가져가실 수 있어요. 위에 한번 볼게요. 유드에서 나온 핑크빛 마스카라인데 언더래쉬에 해주면 묘한 느낌이 들고 예쁘더라고요. 이런 쪽집게를 이용해서 가닥가닥 잡아주시면 조금 더 또렷한 언더래쉬를 표현하실 수 있어요. 다음 립 펜슬을 이용해서 오버립을 표현해줄게요. 본인 입술보다 1mm만 더 크게 그린다는 생각으로 립 펜슬로 윤곽을 잡아주세요. 다음 에스쁘아의 립 글레이즈를 사용해서 입술을 도톰하고 생기있게 표현해줄게요. 인중과 입술선 사이 여기 시옷 반대되는 곳에 윤곽을 주면 인중이 짧아 보이면서 어려 보이는 효과를 가져가실 수 있어요. 마지막으로 잡티를 가릴 건데요. 잡티를 가릴 때는 이런 꾸덕한 팝 컨실러를 추천드릴게요. 브러쉬에 잘 묻혀서 뾰족하게 만드신 다음에 가리고 싶은 잡티에 얹어주시면 돼요. 이때 손에 힘을 빼셔야 베이스가 안 밀려나면서 잡티만 가려지기 때문에 손가락 힘을 최대한 빼주세요. 1차, 2차에서 가려지지 않은 잡티는 3차에서 가려지기 때문에 1차, 2차 때 너무 많이 가리실 필요는 없어요. 잡티까지 다 가려줬으면 픽서를 뿌려서 지속력을 높여줄게요. 떠볼까요? 오늘 메이크업은 이렇게 끝이 났고요. 윈터님의 아이돌 메이크업을 참고해서 또렷한 아이라인과 넓은 블러셔, 그리고 예쁜 광을 표현해봤어요. 너무 예쁘죠? 메이크업 끝! 오늘 메이크업 어떠셨어요?
진짜 아이돌이 된 기분이었어요.
너무 예뻐요.
감사합니다.
네.